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스타트업이 고민하는 주제로 우리 제품 얼마에 팔아야 할까? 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가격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제품의 가치를 보여주는 중요한 수단이며 수익성에 큰 영향을 미치죠. 첫 번째, 고객 마음 읽기입니다. 고객들이 얼마나 지불할 의향이 있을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가격의 상한선을 결정하는 핵심 요소죠. 소비자가 제품에 어느 정도의 가치를 부여하고 있는지 이해함으로써 적절한 가격 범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가격 변화에 따른 소비자의 반응을 예측해야 해요. 수요의 가격 탄력성이 높은 제품이라면 가격을 낮춰 수요를 크게 늘릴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원가 계산입니다. 생산 원가에 얼마를 더해야 할까요? 제품의 비용 구조를 정확히 파악하고 목표 수익성을 결정하는 방법입니다. 이는 가격의 하한선을 결정하는 요소로 스타트업이 목표로 하는 수익률을 정할 수 있게 해줍니다. 원가에 어느 정도의 마진을 추가하여 계산하는 것이죠. 스타트업이 처음 가격을 쉽게 결정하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개발 비용, 인건비, 마케팅 비용 등을 꼼꼼히 계산해야 하는데요. 다만 제품 개발을 진행 중인 경우에는 정확히 계산하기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 경쟁사 벤치마킹입니다. 경쟁사의 유사한 제품 가격 수준을 파악하고 자사 제품의 차별화 요소를 고려하여 적절한 가격 수준을 결정하는 방법입니다. 비슷한 제품의 가격을 참고하되 스타트업만의 특별함을 보여줄 수 있어야 합니다. 초기에는 낮은 가격으로 시장에 진입하여 점차적으로 가격을 조정하기도 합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너무 싸게 팔면 제품 가치가 떨어져 보이고 너무 비싸면 고객이 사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적정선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효과적인 가격 책정을 위해서는 시장과 고객의 요구를 이해하고 비용 구조를 정확히 파악하며 경쟁 환경을 분석하여 가격을 결정하고 유연하게 조정해야 합니다. 스타트업 여러분의 IoT 아이디어 상품과 특허 제품이 적절한 가격으로 시장에서 성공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